특별히 그럼 지금 이, 이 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는 건가요?
찰깨빵 같은 경우는요, 이제 우리가 이제 브런치 푸드 개념인데, 쉽게 말하면 우리가 빵과 고기, 육류, 야채 같은 게 곁들여진 그런 음식들을 갑작스럽게 먹다 보면 되게 부담이 돼요.
음, 네.
밀가루 음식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 찰깨 같은 경우는 아밀로펙틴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풍부해서 위벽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아주 탁월해요. 그리고 적당히, 어머!
아.
어머, 잘 담았어! 어머, 잘 담았어!
<laughs> 한번 볼게요.
네, 그런 아밀로펙틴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여러분들께 한번 이렇게 활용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오. 네. 아, 그래서 특별히 찰깨빵을 네, 선택을 하셨지만 뭐 집에 있는 모닝빵이나 뭐 이런 걸로 해도 상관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유, 상관없죠.
그쵸? 음. 자, 지금 네, 한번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떤 분들은 이 위에다 이제 오븐에 넣으실 때 치즈 같은 게 곁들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제 치즈가 곁들여 줘야 될 만한 것들은, 아, 이게 지금 그닥 맛이 강한 게 아닙니다.
네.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어, 뭐라 그럴까? 위에 치즈를 뿌리게 되면 치즈의 그 부드러운 맛이 맛을 좀 덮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아, 그쵸.
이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프레시하게 드시게 하기 위해서 치즈를 굳이 곁들이고 싶다 그랬을 때는 파마산 치즈가루를 좀 뿌려 드셔도 상관없죠.
네, 그러니까 취향에 맞게 뭐 이 이후의 작업들은 기호에 맞게끔 또 하셔도 괜찮지만 킹콩님은 오늘 아주 프레시한 그런 맛을 느끼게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네.
오레가노는 냉동실에 보관해도 되나요? 이거는 그냥 실온에 방치해 두셔도 돼요.
되나요? 음,
이미 말라있는 아이기 때문에, 네, 실온에 이제 약간 좀 너무 습하지 않은 곳에다가 이렇게 잘 보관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 음, 어, 뭐 어느 정도 쓸 수 있, 유통기한이 긴 건가요?
유통기한은, 어, 사실상은 어, 뭐라 그럴까, 거기 표기되어 있는 게 보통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이렇게 표기가 돼 있기는 해요.
네.
근데 아, 그거는 그렇게 표기가 돼 있다 하더라도 내가 보관을 잘못해서 육 개월 만에 이게 변질이 왔는데 여기 써 있는 날짜는 이 년 있어도 된다는데 라고 해서 그냥 막 쓰지 마시고요. 보관을 잘 하시면 통풍 잘 되고 건조한 곳에, 네, 보관하시면 아주 오래 최소 이 년 정도, 일 년은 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쵸. 근데 이거 넣을 때요, 지금 봐도 우리 후천성 엘지 결핍증인 같은 경우에는 약간 꽉꽉 눌러서 넣고 계시고, 지금 서연맘님께서는 좀 어느 정도 약간 설렁설렁한 그런 느낌으로 올리고 계신데 어떻게 올리는 게 좋은 건가요?
네. 어, 그건, 그것도 이제 본인의 취향이기도 한데요.
네.
기왕이면 저 안에 좀 꽉 찼으면 좋겠고, 어, 꽉꽉 눌러서 담으시는 분들은 이제 전에, 전날 아저씨께서 좀 속을 새기시지 않으셨나.
음. 음. <laughs> 혹시 속 썩이셨나요?
네.
네, 많이 속상했어요.
<laughs> 그렇죠? 굉장히 꽉꽉 누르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지금.
네.
좋으시네요.
에이.
<laughs> 지금 세 개 만드셨고, 자.
자, 그리고 이렇게 오븐팬에 넣으실 때 이 빵에 이제 울퉁불퉁한 거를 넣다 보니까 똑바로 안 쓸 때가 있죠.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이 벽 쪽으로 기울어서 붙여주세요.
아, 네.
기대게. 네.
그러면 좀 더 편할 것 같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다 담았으면 이제 이제 저, 저 우리 작가님께서 그만 떠들고 빨리 오븐에 넣으라고.
<laughs> 오븐에 넣으라고, 그쵸?
네. 자, 넣겠습니다.
짠짠. 그럼 여기는 오븐팬을 어떻게 할까요? 저희
여기다 같이 다 담을까요?
넣으실까요?
아니면 팬이 또 쓰시면,
네. 자,
자, 됐죠?
아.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오븐에.
같이 올려보시는데, 어, 누구 게 누구 건지 어떻게 확인하죠? 고추로 나눠볼까요? <laughs> 이거 나중에 뭐 그렇지 않아요? 저 어렸을 때 송편 같은 거 만들면은 저 밑에다가 서희라고 써놨거든요. 제가 만든 거 티내려고.
이렇게,
아, 그래요?
이렇게 좀, 예, 네.
이렇게 꽂으면 될 것 같아요. 거에는.
섹션을 좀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아니, 근데
그래서 나중에 그 자기가 만든 거 먹어보고 싶고.
드시면서 맞춰봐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어머, 이거는 좀 이렇게 속이 꽉 찼으니까 아까 우리 저기 뭐야, 후천성 엘지 결핍증 거 속이 꽉 찼구나.
<laughs> 네.
전날 아저씨가 속색인 맛.
음.
음.
자,
자, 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이구, 야, 진짜 이쁘다.
그쵸.
아니면 이렇게 깨를 이렇게 싹 뿌려서 괜찮을까요?
어, 그래.
네.
자,
아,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여기 서연맘님 것도 지금 아직 못 올렸는데요.
<laughs> 네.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 서여맘님 거는 본인을 닮았어.
음.
아주 되게 좀 이렇게 약간 통실통실 하시면서 후덕한 그런 맛이 날 것 같고요.
네. 그쵸?
아니면 이거 같이 이렇게 올려도 될 것 같다.
음, 그쵸. 위에 살짝 올려서.
이렇게요. 네.
짠짠.
짠짠.
와!
좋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와, 왠지 푸짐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요거를 네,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딱 놓고 하실 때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자, 조리 시작!
십 분.
십 분 동안 뭘 하냐면요, 후다닥 스프를 한번 끓여볼게요.
네.
네.
습.
네.
습 만들기 굉장히 복잡하지 않나요?
아, 이게요, 어떤 스프를 끓이느냐에 따라서 어, 조금씩 다른 게 있겠지만, 네.
네. 아, 꺼. 네. 이게 기능이 오 분,
그, 예, 오 분으로요.
십 분.
한 오 분으로 백팔십 도 온도에서 십 분 정도로 해서,
네. 십 초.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킹콩님께서 십 초를 하셨더니 십 초 만에 꺼졌어요.
네.
네. 구, 십. 네.
그게 십 초였구나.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하겠죠? 자, 이렇게 놓고, 자, 스프를 끓이는데, 자, 되게 간단해요. 바나나를 활용해서 스프를 끓일 겁니다. 이제 일단은 우유를요.
음.
자, 어머니.
어머니.
자, 어머니.
<laughs> 네.
자, 우유를 드시기 바랍니다.
우유를. 자.
네.
이거 달궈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아, 이 상태에서 바로 부으셔도 돼요. 요거 이제 우유가 끓기 전에 바나나를 손질해서 바로 넣을 거거든요.
음. 킹콩님은 지금 온도를 올리시기는 했죠?
근데 전 지금 올렸습니다, 저도.
네, 지금 이제 올리시면서 우유를
네. 자, 네. 이게요, 사람 손을 타서,
<laughs> 돌리는 것만 써봐서.
네, 아, 이게, 아, 이게 사람 손을 타.
그쵸? 아, 고로.
얘가 속을 더 많이 새겨요? 아저씨가 속을 더 많이 새겨요?
남편이 더
아,
네, 네.
새기는 거 같아요.
<laughs> 그쵸?
그래서 남편보다 인덕션이 낫다는 얘기인가 봅니다.
음, 자, 이제 우유를,
네. 자, 보시면은요. 자, 일단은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자, 버터를, 버터를요, 낮은 불에 살살 녹입니다.
네, 버터를, 네, 낮은 불에 살살.
네. 그러면 살살 녹일 때 우리 어, 파란 앞치마님은, 자, 보세요. 요거를 계속 이렇게 놓으면 탈 거 아니에요. 요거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 타지 않게 조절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쵸? 아,
네, 잠깐 이렇게 밀어놨다가 녹여만 주시는 거예요. 녹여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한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조금만, 네. 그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네.
네.
네, 그 정도만 드시고요. 이 상태에서 우유를 부어주십니다. 우유를.
우유를 버터 위에 버터를 살짝 녹이고, 자,
네. 네. 우유를 싹 부어주시는 거예요. 됐죠?
자, 지금 아직 버터를, 네, 녹이고 계시고요. 살살 녹인 버터 위에, 네, 두 분도 우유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 우유가 이제 살살 끓면서 이제 기포가 쪼글쪼글 이렇게 올라올 때, 그때 소금하고 바나나를 준비해 놓으시다가 넣으시면 되는 건데요.
음. 음.
바나나 손질하는 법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네. 자, 올라올 때까지 그럼 살짝 기다려야겠네요.
그렇죠?
네. 그 사이에 바나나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자, 자, 바나나를 준비하시고요.
어우, 이렇게 킹콩님은 이게 바나나를 들고 있는 모양이 너무 잘 어울려요.
제가 한 손에 미녀를 들고 있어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바나나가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 저기 우리 딸아이가 갖고 노는 바비 인형을 내가 한번 들고 거울을 이렇게 봤거든요.
네.
<laughs> 되게 좀 변태 같아. <laughs> 네.
<laughs> 좀 그러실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네.
자, 바나나를 까시는 이거 팁도 알려드려야 되나? 이렇게 까시면 돼요.
어. <laughs>
<laughs> 다 안다 이거지?
그쵸. 아, 저도 알아요, 그거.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바나나를 저는 어, 이것도 물론 모든 재료 손질을 딱 보면 아, 이 사람 성격이 나온다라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써셔도 되지만 저는 이걸 으깹니다.
네. 음.
어, 되게 재밌어 보여요.
네. 네, 이거 되게 재밌어요.
떡같이, 네.
그 분명히 우리 저기 후천성 면역 결핍증님은 이거, 이걸 두드리시면서 분명히 집에 있는 아저씨를 생각하시면서 네.
누구 생각하고 계세요? 남편. <laughs> 전혀 망설, 일체의 망설임도 없이 남편분이라고. 서연맘님은 지금까지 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는 않으셨는데 누구 생각하면서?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끓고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좀 빼놓고요. 근데 옆에서
바나나 생각하면서.
바나나를 생각하시면서, 네.
<laughs>
그렇죠.
재료에 집중하셨어요.
이거를요.
네.
이렇게 으깨시면은 으깨시면은 딱 보시면 딱 먹기 좋은 <clears throat> 그런 모양이 돼요.
아, 그렇네요.
어제 어제 또 외박했어. 이 인간이 또 외박했어. 두 시에 돌아왔더니 세 시에 들어와? 이러면서 이제 네.
아니, 근데 우리 킹콩님 이거 이런 거 하실 때마다 외박 얘기 꼭 나오시는 거 알아요? 어, 좀 찔리는 게, 네.
그게 바로 접니다.
<laughs> 자, 지금 우유가, 네.
자, 이렇게 하면요. 입자가 따다다닥 썰어져 있으면 이 그, 어, 습이 만들어지면서 걸쭉한 느낌이 좀 덜 나죠.
음.
근데 이거는 으깨진 거기 때문에 걸쭉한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그쵸. 아무래도 스프는 먹을 때 이렇게 식감이 좀 걸쭉한 그런 느낌이 나야 좋은 거니까요. 자, 지금.
그래서
어, 두 분 굉장히 금방 친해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말을 놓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살살 끓어지고 있어요.
네, 지금 네, 다 끓은 것도 있고요.
네. 요거는 이제 바로 바나나를 넣으시면 돼요.
근데 우유 끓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우유가 갑자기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우유 끓을 때 보시면 돼요. 잘, 잘 보세요. 불을 좀 중불에 하신 다음에
네. 아, 급하게, 그쵸.
네, 급할 때 이렇게 살살 부시면 돼요. 네, 너무 세게 불면 안 되겠죠?
제가 예전에 우유를 끓이다가 정말 가스레인지 전부를 하얗게 <laughs> 만든 적이 있어서, 네, 조심하셔서 바나나를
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살살 살살 잘 저어주세요. 그러면 습이 그냥 전체적으로 걸쭉한 습이 되는 게 아니고 약간 입자가 몽글몽글 있고 씹기가 아주 그냥 기분 좋은 입자 입 안에서 뭔가 이렇게 부들부들한 게 막 야들야들하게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거 그럼, 음. 네.
어, 저 화면에 아주 이쁘게 잘 나오는데요.
그럼 이거, 그죠?
네.
어느 정도 끓이는 건가요?
요것도 한번 확 끌어올랐을 때 꺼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여기서 소금을 조금만 넣어주십니다. 소금을 넣는 이유는요, 약간의 소금은 고소한 맛을 더 극대화시켜줘요.
아, 네.
네, 그래서 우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소금을 조금만, 자, 소금 좀 꺼주세요.
소금 <laughs> 빌려드릴게요.
네. 네.
갚으세요. 네.
Life's Good. Live 맛 Show.